발목에서 무릎으로, 허리로에서 가슴으로 깊어지는 물은 우리의 영적 상태, 영적 수준을 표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솟아난 물이 발목을 처음에 적셨습니다. 강가에서 물장구 치고 놀고 있는 영적 유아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아직은 세상이 훨씬 더 좋습니다. 물이 점점 깊어지더니 발목을 적셨던 물이 무릎으로 차올랐습니다. 신앙 양심이 살아나고 예배에 참여하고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기도 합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기도해야지 기도에 대한 갈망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자아가 살았습니다. 자존심이 살았고 혈기와 고집이 살았습니다. 영적 아동기를 얘기하는 거죠. 무릎을 적셨던 물이 점점 차올라 허리에 차올랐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허리를 진리의 띠라고 얘기합니다. 의의 말씀인 진리를 경험하는 수준. 왜 성경을 읽어야 되는지를 압니다. 또 삶 속에 그 말씀을 적용해 나가는 단계가 됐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헌신을 말하는 거죠. 사명의 자리에 뛰어들기도 하고 겸손이 낮아져서 다른 사람을 섬길 줄 아는 신앙, 허리신앙입니다. 물은 점점 깊어집니다. 더 깊어지더니 가슴을 뛰어넘습니다. 메말랐던 가슴이 은혜에 적셔지고 나니까 그 마음 안에 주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주님의 아픔이 느껴져서 기도하다가 울기도 합니다. 성령님께 사로잡혀서 내 작은 유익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유익을 먼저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생각하는 거죠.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물의 깊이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물이 흘러가는 방향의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어디로 갑니까? 아라바로 내려갔다. 그리고 바다에 갔는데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살아날 거라고 선포합니다. 가장 낮은 바다가 어딘가 하면 사해 바다를 얘기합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물이 동쪽 낮은 곳으로 흘렀는데 아라바 광야로 흘렀습니다. 그 물이 사해 바다로 흘러 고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이 물 메마른 광야를 거쳐서 죽음의 바다 사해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강이 아라바 메마른 광야를 들어가니 그 땅이 치유되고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강물은 치유하는 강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강은 사해바다, 죽음의 바다를 살리는 강입니다. 하나님의 강은 다시 일으키는 부흥의 강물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강물은 세상 더 낮은 곳으로 흘러야 합니다.
예수님의 지상 명령에 따라 땅끝 가장 낮은 곳이 어디일까? 수평적으로는 땅의 끝이 예루살렘일 것입니다. 그러나 수직적으로 또 하나의 땅끝은 우리의 다음 세대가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수평적인 선교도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더 중요한 건 수직적인 선교입니다. 자녀 세대로 복음의 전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수평적 선교가 큰 의미가 없는 거지요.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강물은 우리들의 다음 세대로 흘러가서 죽어가는 자녀들 세대를 살리는 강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강은 불어나야 되고 하나님의 강은 흐르기를 멈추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불어나야 되고, 동의하십니까? 불어난 물이 세상을 향해서 흐르는 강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는 죽음의 사해 바다까지 흘러가야 되는 거지요. 우리는 발목에서 무릎으로, 허리에서 가슴으로, 광야에서 사해 바다로 흘러가는 영적 쓰나미를 만들 예배자들이 일어날 것입니다.